오늘은 발바닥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담그고 섰을 그때에 흐르던 요단강이 멈추어 섰다고 기록되어져 있죠. 실제로 제사장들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언약궤를 메고 강하게 흐르는 요단강에 발을 먼저 담그고 요단강에 서 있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세차게 흐르던 요단강이 멈추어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그 요단강을 마른 땅과 같이 건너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특별히 발바닥이라는 단어가 유독 강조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본문을 보실까요? 13절. 분명히 그렇게 되어 있죠. 발바닥이라는 단어가 강조되어 있죠. 사실 오늘 본문은 그냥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들어가 섰을 때에 흐르던 요단강 물이 멈췄다, 이렇게 해도 내용을 전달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굳이 발바닥이라는 단어를 강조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특별히 발바닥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왜 발바닥을 강조하셨을까요? 오늘은 이 부분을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여호수아 1장 3절을 보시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뭐라고 하시죠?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약속, 그 언약을 이제 이루시겠다고 합니다. 누구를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루어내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나안 땅 전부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게 참 묘하죠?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주리라. 가나안 땅을 주긴 주는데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전에 누구에게? 모세에게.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모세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시죠. 신명기 11장 23절 24절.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뭐라고 하시죠? 다 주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거 참 이상하지 않아요? 그 땅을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신 그 땅을 다 정복해서 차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주시겠다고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걸까요? 왜 발바닥이어야 하는 것입니까? 신발을 신으면 안 되나요?
왜 발바닥이죠? 양말도 안 될까요? 왜 발바닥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4절에서 5절 보시죠. 모세는 원래는 이스라엘의 노예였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로 비록 노예 출신이었지만, 이집트의 노예였지만 놀랍게도 이집트의 왕자로 성장했습니다. 왕자로 성장했다는 것은 단순히 호의호식했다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죠. 왕자는 교육을 받습니다. 수학을 배우고 건축학을 배우고 군사학을 배우며 외교를 배우고 여러 나라의 외국어를 배우고 또 왕궁 예절을 배웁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어떻게 통치해야 하는지 경영을 배웁니다. 리더로 성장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게 리더로 성장한 모세는 노예로 살고 있는 자기 민족을 볼 때마다 가슴이 많이 아팠을 것입니다. 늘 마음속에 생각했습니다. 내가 힘이 생기면 우리 민족을 해방시켜 주리라. 하나님이 나를 왕자로 키우신 이유가 있다. 공부시키신 이유가 있다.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똑똑하게 자란 이유는 이 능력을 사용해서 우리 민족을 구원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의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병사까지 죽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실패했죠. 자기가 몸담고 있었던 이집트 왕족은 모세를 반역자로 규정했고, 자기의 편을 들어줄 줄 알았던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살인자라 하여 거부했습니다. 오갈 데가 없는 모세는 급하게 광야로 도망갔고 거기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40년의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그것도 양치기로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양을 치는데 아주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작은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는 타지 않고 불만 활활 붙는 아주 묘한 광경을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이상한 광경을 가까이 가서 목격하려고 하는데 그 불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것입니다. 모세야, 모세야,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왜 신을 벗으라고 하시죠? 발바닥으로 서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발바닥으로 서 있어라. 왜 신을 벗어야 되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이겁니다. 그 당시에 노예들은 신을 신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나는 너의 창조주이니 너는 내 앞에서 노예와 같이 신을 벗고 겸손한 자세로 순종하는 자세로 서 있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모세는 신을 신지 못합니다. 그는 발바닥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노예같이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모세가 전에는 자기의 능력, 자기의 기술, 자기의 방법, 자기의 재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하려고 했죠. 그러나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하십니다. 발바닥으로 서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에서 해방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모세야, 내가 일할 거다. 내가 직접 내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낼 것이다. 너는 너의 방법과 지혜를 내려놓고 노예처럼 신을 벗고 내 명령에 따라 순종의 길로 걸어가거라. 내가 구할 것이다. 내가 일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발바닥으로 요단강에 서라고 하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발바닥으로 밟는 땅만 너의 소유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이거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차지할 수 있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할 때에만 얻어질 수 있는 땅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발바닥으로 서라고 하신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이 순종한 만큼만 발바닥으로 철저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그 땅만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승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발바닥 신앙으로 철저하게 순종할 때, 순종한 그 지점, 순종한 그 장소, 순종한 그 분야에서만 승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능력을 경험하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부르죠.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여러분, 주님이 무슨 뜻이죠? 주인님이라고 하는 뜻이죠. 영어로 로드 아닙니까? 지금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 점을 분명히 하고 싶으신 거예요. 내가 주인이고 내가 너를 인도하는 리더다. 그러니 너는 신을 벗고 발바닥으로 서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내가 행한다. 내가 주인이다. 내가 계획한다. 내가 성취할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발바닥 신앙을 강조하신 진짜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단지 하나님이 나는 주인이고 너는 노예다, 요 서열을 분명히 기억해라, 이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발바닥으로 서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발바닥 신앙의 분명한 또 다른 이유는 뭘까요? 이제 생각해 보세요. 이제 곧 전쟁이 일어날 거예요. 무서운 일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단순히 서열의식을 분명해라, 내가 높고 넌 낮다, 너 노예다, 요거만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전쟁을 목전에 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발바닥으로 서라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발바닥으로 서라고 하신 분명한 또 다른 이유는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죠? 첫 번째는 이거예요. 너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노예로 있을 때 그들은 외로운 존재였습니다. 보호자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축복하시자 이스라엘의 백성의 수가 많아졌습니다. 여자들이 아이를 너무 잘 낳는 거예요. 너무너무 잘 낳습니다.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가 많아지자 이집트 왕 바로 왕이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저 노예들이 우리보다 숫자가 훨씬 많은데 반란을 일으키면 어떻게 될 것인가? 두려웠죠. 그래서 인위적으로 인구를 감소시키려고 하죠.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바로 현장에서 죽이는 끔찍한 일을 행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혹독한 노동으로 이스라엘의 백성의 힘을 빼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노예였고 보호자가 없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눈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출애굽기를 보시죠. 출애굽기 2장 23절 25절. 그들이 부르짖자 하나님이 들으셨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언약을 기억하사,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고 신을 벗게 하사 맨발로 서게 하신 후에 그를 종으로 삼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엔 분명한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발바닥으로 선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낸 것은 이거죠. 너희들은 고아가 아니다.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 내가 너희들의 보호자다. 내가 이제 일을 할 것이다. 내가 이제 너희를 보호할 것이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싸울 것이다.
내가 보낸 이 모세는 신이 없는 나의 종이다. 그는 심부름꾼일 뿐이다. 내가 너를 보호하고 구원해 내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내 백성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고아가 아닙니다. 주인이 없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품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볼까요? 출애굽기 3장 7절. 자, 노예였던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내 백성이라고 하셨어요. 더 놀라운 것은 이 메시지를 하나님은 이집트 왕이었던 바로에게 직접 하셨다는 것입니다. 한번 보세요. 출애굽기 5장 1절. 모세와 아론이 이집트 왕 바로에게 가서 뭐라고 선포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을 빨리 보내세요. 이것이 무슨 뜻이에요? 이런 거죠. 이스라엘 백성은 고아가 아닙니다. 주인이 없는 백성이 아닙니다. 보호자가 있는 백성입니다. 주인이 있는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십니다. 이제 당신 이 이스라엘 백성 노예라고 함부로 굴었다간 당신 큰일 날 줄 아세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고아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외로운 존재도 아닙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발바닥 백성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라고요? 발바닥이 무슨 의미라고요? 발바닥으로 섰다는 것은 주인이 있다는 뜻이고, 주인이 있다는 것은 보호자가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은 절대로 혼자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보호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끼시고 보호하시며 친구로 동행해 주시는 것입니다.